오늘의 전시는 원피스 대해적시대전. 원피스의 25년간의 대서사시의 감동을 모두 느낄 수 있는 전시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원피스 대해적시대전의 전시 정보와 이벤트, 그리고 관람 후기를 담았습니다.
수줍은 콩.
먼저 전시 정보와 이벤트 내용부터 정리해봤습니다. 6월 29일 오픈하는 원피스 대해적 시대전은 용산 아이파크몰 6층 팝콘 D스퀘어 내 대원 뮤지엄에서 11월 3일까지 전시가 열리는데요. 대중교통 이용 시 1호선 용산역 아이파크몰의 리빙파크 6층에서 팝콘 디스퀘어 메인 돌계단을 통해 입장할 수 있어요. 인터파크 얼리버드 티켓을 구매하면 30% 할인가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키링 패키지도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정식 오픈 전 방문을 해서 스티커를 받았지만 6월 29일부터 전시회 입장 시 캐릭터가 그려진 럭키 드로우 카드 12종 중 1개 랜덤 증정을 하는 이벤트가 있고요. 홀로그램 박스에서 루피와 인증샷 찍기와 내 핸드폰에 있는 사진으로 원피스 포토카드 만들기 같은 체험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원피스 대해적 시대전 미리 보기하고 가실까요? 입장하러 가는 길에 쵸파, 나미, 우솝, 상디가 반겨줍니다. 원피스의 인기를 실감하게 되는 인파. 입장하자마자 보이는 골디로저의 처형 장면에 입장객들의 탄성이 들리더라고요. 이어서 미니극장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원피스 작품 속 역사적인 순간들을 하나로 엮은 영상을 감상할 수 있어요. 앉아서 볼 수 있게 자리도 마련되어 있어서 원피스 찐팬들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공간입니다. 잠시 감상을 해보실까요? 이어지는 포토존. 여기 한가운데에 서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줄이 정말 길었어요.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에피소드별로 섹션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피소드에 대한 간략한 설명과 함께 애니메이션에 삽입된 BGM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실감나게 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전반적인 전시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섹션이 나뉘면서도 크게 이질감 없이 바로바로 다른 에피소드 속으로 빠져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원피스 모든 에피소드를 다 보지 않았어도 간단한 설명과 함께 볼 수 있어서 충분히 잘 즐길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즐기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제일 인상 깊었던 곳은 바로 여기. 와노쿠니를 지배하는 사왕 카이도와 그 간부들을 상대하는 장면인데 옆에서는 루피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실감나고 멋있었어요.
내 동료가 되어 함께 모험을 해줘서 고맙다는 원피스 동료들의 인사로 끝이 납니다. 아쉬움을 달래줄 원피스 굿즈샵도 바로 앞에 있어요. 인형도 있고 티셔츠도 있고 피규어까지 다양한 굿즈들이 있어서 마지막까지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원피스를 다 보지는 않았지만 관심만 있는 정도였음에도 재밌게 보고 나왔는데요. 원피스의 찐팬이라면 여기 진짜 와볼만하다 싶었습니다. 일본 현지에서도 원피스 굿즈는 여기저기서 구매를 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제대로 된 전시를 볼 기회는 많지 않으니까요. 국내에서 이렇게 제대로 된 원피스 전시를 볼 수 있으니 무조건 추천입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곧 장마도 이어지는데 실내 놀거리로도 딱 좋으니 꼭 가보세요.
수줍은 콩. 새로 올라오는 맛집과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